우리가 두드러기에 대해서 주목할 것은 두드러기가 단지 피부질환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꽃이 피는 봄이 오면 설렘보다는 몸과 마음이 괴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소 두드러기와 같은 피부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환절기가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황사, 미세먼지, 꽃가루 등으로 인해서 두드러기 증상이 더욱 악화될 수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두드러기는 무엇 때문에 발생하고 왜 일어나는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드러기의 원인과 증상, 해결법에 대해서 자세히 밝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두드러기는 피부가 붉거나 하얗게 부풀어 오르고 심한 가려움을 동반하는 알레르기성 피부질환입니다. 증상이 심한 환자들 중에서는 구토, 복통, 메스꺼움 등 소화기 관련 증상이나 쉰 목소리, 호흡곤란 등 호흡기 관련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드러기는 한의학에서 담마진이라고 불리는 질환입니다. 두드러기는 피부가 외부 자극에 과민하게 반응하여 나타나는 현상이죠. 5명 중 1명 정도가 한 번쯤은 경험하게 되는 흔한 질환이라서 발병 초기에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드러기 증상을 단순한 알레르기 반응으로 여겨서 방치할 경우에는 만성 두드러기로 발전할 수 있으므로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드러기는 다양한 증상을 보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증상은 붉고 가려운 두드러기 발진이 전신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런 두드러기 반점은 시간이 지나면서 움직이거나 커지거나 합쳐지기도 하며 심한 경우에는 두드러기가 융합되어 전신적인 발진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또한 얼굴, 입술, 눈꺼풀 등의 붓기가 생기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두드러기가 24시간 내에 사라지지만 몇 주 동안 지속되는 경우도 있죠. 두드러기는 무엇 때문에 발생할까요? 의학에서 이야기하는 두드러기의 가장 큰 원인은 알레르겐으로 봅니다. 피부에 접촉하는 물질이나 섭취한 음식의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죠. 특정 균이나 바이러스 감염도 두드러기를 유발할 수 있으며 정신적 스트레스나 긴장, 환경 변화 등도 면역 체계에 영향을 주어 두드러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이나 페니실린, 인슐린 등의 일부 약물들도 두드러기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두드러기에 대해서 주목할 것은 두드러기가 단지 피부 질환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두드러기는 피부 표면에서 발생하지만 내부 건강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의학에서 이야기하는 급성 두드러기는 부패된 음식물이나 변질된 약재, 동물에 의해서 발생하며 피부가 가렵고 발적이 생기며 피부 표면으로 두드러져 있고 경계가 뚜렷하며 전신에 퍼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성 두드러기는 한랭성 두드러기이며 차가운 바람을 오래 쐬거나 몸이 차가울 때 발생하며 색깔이 희고 증상도 완만히 작용한다고 봅니다. 고정 두드러기는 모기, 이 벼룩, 독충에 물려서 잘 발생하는 두드러기로 양측 대퇴부 앞쪽으로 각질이 증식하며 극심한 가려움이 발생하는 두드러기라고 봅니다. 두드러기를 치료하는 방법은 증상과 원인에 따라 다양합니다. 먼저 악화되는 원인이 규명된 경우에는 약물, 음식물, 첨가제, 스트레스, 알코올, 물리적 자극 등의 원인을 피하면 됩니다. 또한 음식의 문제로 인한 경우라면 두드러기를 유발하는 음식을 제한하며 이 외에도 스트레스를 피하고 피부 상태를 관리하여 치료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관리해도 심해지는 두드러기는 피부과에서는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하거나 심한 경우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기도 하지요. 한의학에서는 두드러기가 독소 과잉이 원인이 되어 면역체계의 불균형을 초래하고 그 영향이 피부로 이어지면서 나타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림프와 장 기능이 저하되어 독소가 몸 밖으로 배출되지 못하고 쌓이면서 면역 이상 반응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자극적이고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거나 과음, 피로, 스트레스는 체내 독소를 증가시킴으로써 두드러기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의학에서는 두드러기를 치료하기 위해서 면역력을 키우고 신체 스스로 독소를 배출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선적으로 인스턴트 식품을 끊고 자연식 위주로 드시도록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십니다. 또한 자극적인 화장품이나 향수, 세제 등을 피하고 스트레스를 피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으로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두드러기의 원인과 증상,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미리 알고 대응하셔서 활기찬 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